최근 유네스코 소속기관 글로벌 교육 모니터링은 양질의 교육에 대한 보고서를 발간했어. 여기서 양질의 교육은 유엔과 각국이 공동으로 설정한 지속가능 발전 목표 4번으로 2030년까지 달성할 수 있을지에 초점을 두고 있어. 우리나라는 이 부분에서 매우 높은 평가를 받았는데 25에서 34세의 절반 이상이 중등교육을 받았고 중등교육을 받지 못한 인구는 약 2%에 불과해 OECD 평균인 14%보다 현저히 낮은 것으로 나타났어. 다만 이러한 높은 수준의 교육이 일자리로는 연결되지 않는다는 분석이 있었는데 고등교육 이상을 받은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의 고용률이 크게 차이나지 않더라고. 유네스코는 더 많은 양질의 일자리 연결이 높은 수준의 교육의 목적이라고 보고 있는데 우리나라도 충분히 고민해볼 부분이라고 생각해. 앞으로는 우리나라의 교육이 양질의 일자리와 지속가능한 삶으로 이어지길 기대해볼게. 형이 설명하는 지금 공부, 형설지공.